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K리그를 집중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 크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지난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선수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반면에 오늘 영상에서 얘기해볼 선수는 조금 특이한 경우인데요. 대전에서 등번호 칠십삼 번을 달고 뛰고 있는 이준규 선수입니다. 이준규 선수는 이제 이천삼 년생으로 굉장히 젊은 선수이고, 사실 이번 시즌 K리그 원에 데뷔를 해서 이제 세 경기를 막 소화한 선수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만 보셨을 때는 아, 뭐 이 선수에 대해서 크게 얘기할 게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준규 선수의 경우에는 이제 근래 최근 시즌들을 보게 되면은 케이 쓰리와 케이 포에서 어느 정도 경험을 쌓고 이제 대전에 이제 돌아온 선수이기 때문에 어, 뭔가 얘기할 게 크게 많지 않은데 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세 경기였지만 굉장히 강한 임팩트를 보여줬고, 그러면서 또 이제 얘기할 거리들이 있는데요. 특히 이준규 선수는 뭔가 이 한국 축구의 풍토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까지 많이 볼 수 있는 유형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조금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이준규 선수의 가장 큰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준규 선수는 기본적으로 공을 가졌을 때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을 가지고 상대의 미드필더 라인 혹은 백라인을 직면했을 때 장점이 있는데요. 이준규 선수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공격을 대각선으로 전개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하프 스페이스라는 공간을 얘기할 때 풀백과 센터백 사이가 벌어지고 풀백의 등 뒤로 침투를 하면은 그것을 이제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면에 실질적으로 하프 스페이스라는 공간이 가지고 있는 의의 자체는 무엇이냐면은 그 공간 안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을 가질 때입니다. 하프 스페이스 채널에서 예를 들어 왼쪽 하프 스페이스 채널에서 오른발잡이인 지금 이준규 선수처럼 오른발잡이가 공을 가지게 되면은 대각선으로 수비의 틈 사이, 수비와 수비의 갭 사이를 공략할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대각선으로 이렇게 공을 가지고 서게 되면은 수비 입장에서는 자신이 마크해야 하는 선수와 공을 가진 선수를 동시에 시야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결국 이준규 선수가 가지는 장점은 이렇게 오른발잡이로서 왼쪽 하프 스페이스 채널에서 공을 가지고 계속해서 대각선으로 공격을 전개한다는 부분인데요. 이어지는 장면을 보시게 되면은 수비는 결국에는 공을 가진 이준규 선수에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마크를 따라갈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지금도 대구가 공격을 전개하다가 이준규 선수가 인터셉트를 하고요. 인터셉트를 한 이후에 공의 순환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하프 스페이스 채널에 공을 가지게 되고 다시 한번 또 대각선으로 공격을 전개함으로써 상대 백라인을 공략하게 됩니다. 네, 지금은 대전 쪽에서 후방에서부터 공격을 전개하고 있고 이준규 선수가 순간적으로 백라인 뒷공간으로 침투할 것처럼 움직임으로써 백라인이 뒤로 물러나게끔 만들어 놓고 대구의 미드필더 라인과 백라인 사이에 자신이 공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놓게 됩니다. 자신이 한 라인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라인과 라인 사이의 공간에 위치한 동료에게 또 대각선으로 공을 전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대 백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모두 대각선에서 공이 들어오기 때문에 해당 선수를 마크할 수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도 공중볼 경합 이후에 이제 이준규 선수가 본인이 공의 소유권을 가져오게 되고요. 측면으로 공을 전개할 것처럼 했다가 다시 한번 또 대각선 안쪽으로 수비를 관통하는 패스를 집어넣게 됩니다. 네, 지금도 이준규 선수는 여전히 상대 미드필더 라인과 백라인 사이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은 본인이 백라인과 동일한 위치로 가고 스위칭이 되면서 팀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백라인 뒷공간으로 이동할 것처럼 했다가 공을 받으러 나옴으로써 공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수비와 수비 사이의 갭을 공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준규 선수의 이러한 움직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이냐면 보통 기술적으로 우위가 있어서 발로 공을 받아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의 경우에는 상대 백라인의 뒷공간으로 움직이는 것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약간 취약한 부분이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공간으로 뛰어가서 공을 받기보다는 자신이 발을 붙인 상태에서 공을 받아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머릿속으로 연상했을 때 플레이 메이커의 느낌이 강한 거죠. 본인이 발을 붙이고 공을 잡아서 거기서 뭔가 상대 수비를 끌어들이고 뭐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는 패스를 넣고 이런 것에 국한되는 것이 보통인데, 이준규 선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자신이 뒷공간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 혹은 뒷공간으로 움직일 것처럼 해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해놓고 플레이하는 것에도 굉장히 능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한국 풍토에서 잘 나오지 않는 선수가 바로 이준규 선수 같은 유형의 선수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의 경우에는 측면 공간을 극대화하는 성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 미드필더 라인과 백라인 사이, 특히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이 하프 스페이스 채널, 이 공간에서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선수는 조금 드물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이준규 선수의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것처럼 본인이 공을 가졌을 때 그리고 본인이 공을 갖지 않았을 때 두 가지 상황에서 모두 이 라인과 라인 사이 비교적 좁은 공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음라파 선수와 위치가 스위칭되는 것이 보이는데요. 음라파 선수가 센터백을 하나 달고 가자 본인이 그 공간으로 들어갔고 이제 또 삼자 플레이에 이어서 사자 플레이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준규 선수가 측면에서 윙백과 연계하는 상황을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 서울의 백포 라인, 포백 라인에서 풀백과 센터백 사이가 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준규 선수는 한 라인 밑에서 풀백의 등 뒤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상대 풀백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이 대 일의 수적 우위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공을 받은 이후에는 상대 센터백을 끌어들임으로써 박스 안에서 크로스를 받을 수 있는 선수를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리는 것에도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지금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에서 대전이 왼쪽 측면으로 전환을 했고 이준규 선수가 다시 한번 상대의 풀백 사이로 들어가고요. 이번에는 상대 수비 두 명을 한 번에 공략하고 박스 안쪽까지 공을 연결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준규 선수는 공간이 좁아졌을 때 거기서 수비를 벗겨낼 수 있는 기술적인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데, 뭔가 실력적인 부분에선 당연히 아직도 개선돼야 할 부분들이 많지만 선수의 유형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뭐 유럽 축구를 보면서 굉장히 잘 아는 선수인 뭐 다비드 실바라든지 최근으로 봤을 때는 코바시치 그리고 뭐 메이슨 마운트 이런 유형의 선수와 상당히 유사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의 경우에는 측면으로 공이 가게 되고 삼 대 삼 상황에서 이 대 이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은 공을 가진 선수에게 수비 두 명이 한 번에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러자 그 두 명의 사이로 관통되는 패스를 받기 위해서 자신의 마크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진 상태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움직임 자체는 개념은 농구의 뭐 pick and pop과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을 가진 선수에게 수비가 두 명이 고정이 되게 되고, 그러면은 이 대 이 상황이지만 사실은 공을 받는 시점에서는 일 대 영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공을 자유로운 상태로 넘겨받고 슈팅까지 가져가는 이준규 선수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선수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준규 선수는 공을 뺏긴 이후에 수비 전환에도 굉장히 적극적인 선수입니다. 보통은 공을 뺏긴 이후에 상대적으로 수비로 전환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공을 가졌을 때 기술적인 퀄리티가 있는 선수들의 경우에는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면에 이준규 선수는 공을 가졌을 때 퀄리티도 있지만 본인이 공을 뺏긴 이후에 그 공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혹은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기 위해서도 intensity를 상당히 높게 계속해서 유지하는 선수입니다. 네, 지금도 대전 쪽에서 공을 가지고 공격을 전개하다가 이준규 선수가 한 라인 위에 있다가 빠르게 수비로 전환해서 파울로 상대 공격을 끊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지금도 본인이 세컨 볼 상황에서 공을 터치했지만 공의 소유권을 따내지 못했고 계속해서 중립볼 경합이 이뤄지게 되는데요. 지금도 보시면 곧바로 수비로 전환해서 파울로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준규 선수는 이천삼 년생의 굉장히 젊은 선수고 아직까지 경기 경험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사실 현재보다는 미래가 많이 기대되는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 축구에서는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찾아볼 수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기대되는 부분이 더 있는데요. 앞으로 이준규 선수가 이번 시즌 얼마나 더 많은 경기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시즌 대전의 경기를 보신다면 이준규 선수를 주목해 보실 경우에는 또 경기를 보는 새로운 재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크뷰는 또 깊이 있는 분석, 깊이 있는 전술 얘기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